지금 우리는 예배에 관한 말씀을 들으며 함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어떤 말씀을 들었는지 기억나십니까? 유월 첫 주일에 우리가 예배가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시작으로 해서요. 우리는 예배의 대상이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해야 된다라는 말씀과 또 예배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말씀, 기도, 찬양, 그리고 지난주에 신앙 고백까지 우리는 함께 주일날 예배의 순서 하나하나를 살펴보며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의 예배의 순서 가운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또 위치를 차지하는 헌금에 대해서 말씀을 하려고 합니다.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헌금은요, 왠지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건드리지 말아야 될 성역과도 같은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가만히 두어도 다들 잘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괜히 헌금하십시오. 헌금에 관한 설교를 해서 <clears throat> 오해를 불러일으키지 말라라는 거예요. 괜히 목사님이 헌금을, 헌금에 관한 설교를 하면 내가 못하고 있는 것 같고 내 믿음이 의심받는 것 같고 또 교회가 힘들어서 우리에게 돈을 내라고 하는가 오해하기 쉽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많은 교회에서요, 목사님이 강단에 올라가서 오늘은 헌금에 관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선포하는 순간요, 성도들은 긴장을 합니다. 오늘 헌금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실까? 우리 교회가 혹시 하며 무거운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 현실이에요. 그런 뜻은 아니어도, 그런 의미가 아니어도요, 받아들이는 성도들이 그런 뜻으로 받아들일 수 있기에 요즘 목회자가 헌금에 관한 설교를 하기가 쉽지가 않죠. 저도 지금까지 교회에서 개척을 하고 나서 헌금에 관한 설교는 한 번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읽다 보면요, 오늘 본문을 포함해서 여러 곳에서 이 헌금에 대해서 성도를 가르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도 교회에서는 성도들에게 헌금에 대해서 바르게 가르치고요, 성도들은 이 바른 가르침을 받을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예배 드리면서요, 또 말씀을 보면서 가장 인상적으로 느꼈던 헌금 시간은 어떤 거냐면 어느 목사님께서 이 목회 활동 시간인 것 같아요. 학교에서 비디오로 한번 보여준 적이 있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이 목사님이 미국으로 여행을 갔습니다. 아마 안식년 그거 같아요. 그러면서 당신의 그 일상을 이렇게 찍은 거예요. 어디 어디를 찍으면서. 그래서 주일이 돼가지고 이제 어느 한 교회를 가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의 이, 이 딱 전망, 교회 안의 모습도 보고요. 성도들의 모습도 이렇게 비디오로 딱 찍어요. 그런데 거기서 가장 인상적인 게 뭐였냐면 헌금 시간이었습니다. 그 교회는 Messianic 유대 교회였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Messianic 유대 교회가 무엇이냐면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인 사람들의 공동체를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물론이고 미국에서도 이 메시아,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형성된 교회가 빠른 속도로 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배는 그냥 진행이 돼요. 그래서 정말로 인상 깊었던 건 무엇이냐면 헌금 시간이었습니다. 헌금 시간이 되자요. 성도들이 어떻게 하냐면 헌금 봉투를 들고 일어나요. 그러면서 막 찬양을 하면서 춤을 춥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한 명 한 명씩 앞으로 나와요. 그 강단 앞에가 헌금함이 있더라고요. 그들이 정말로 그 헌금 봉투에다가 웃으면서 춤추면서요, 할렐루야 하면서 헌금하며 헌금을 놓고 들어가요. 그리고 이 헌금 시간이 끝날 때까지요, 그들이 서서 찬양하며 춤추고 있더라고요. 벌써 그게 십몇 년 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아직도 헌금에 관한 이야기를 설교를 하게 되면, 듣게 되면요, 저에게 잊혀지지 않는 장면입니다. 그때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 이거, 이거예요. 아, 정말로 하나님이 이 헌금, 이 예물은 기뻐 받으시겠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여러분도 이 설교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서요, 오늘 목사님이 헌금을 강조한다, 아니 우리 교회에 돈이 부족한가 하는 그런 오해하지 마시고요, 헌금에 관한 정말로 바른 이해를 하셔서요, 주일마다 정말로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로 담백하게요, 헌금의 의미, 또 헌금의 유래, 목적과 방법에 관해서만 그냥 이야기하려고 해요. 첫 번째, 헌금의 의미는 무엇이냐요? 우리는 헌금에 관해서요, 여러 가지 단어를, 용어를 사용하고 있죠. 일반적으로 헌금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또 봉헌 찬송, 봉헌 기도, 그러면서 봉헌이라는 말도 써요. 우리 교회도 봉헌이라는 단어를 주보에 사용하고 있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요, 연보라고 하는 단어도 나와요. 지금은 이 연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는 거, 않습니다. 제가 잘 들어보지 않았어요. 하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저희 할머니께서 가끔 야, 연보 가지고 가냐, 연보 챙겼냐라는 말을 했었어요.
그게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당연히 연보라고 하니까 아, 헌금 말하는 거, 말하는가 보구나 라고 의미를 가지기도 했었죠. 이 각 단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그러세요. 헌금은 무엇이냐면 주일이나 일정한 축일을 맞이해 교회에 바친 돈을 말을 합니다. 이게 헌금이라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예요. 그러면 봉헌이라는 단어는 무엇이냐면 삼가 공경하는 마음으로 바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대상은 인간이 아닙니다. 인간 이상의 어떠한 존재를 말을 해요. 그러면 연보는 무슨 뜻이냐면 각출한 것 혹은 가난한 사람을 돕기 위한 의연금을 연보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사전적인 의미의 연보를 찾아보면 이래요. 자기의 재물을 내어서 남을 도와준다. 두 번째는 주일이나 축일을 맞아 교회에 바치는 돈을 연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단어의 의미를 종합해 보면요, 우리는 헌금의 의미를 생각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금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주님께 드리는 예물이다라고 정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억하십시오. 헌금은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만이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가 없다. 하나님의 은혜를 모른다. 내 거기에 감사하지 않는다. 절대로 그 사람은요, 헌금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도 삶의 자리에서 잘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받잖아요. 내가 바라던 것이 이루어졌을 때라든가, 아니면 정말로 우리가 가정이 소망했던 게 이루어졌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한 게 뭡니까? 가정예배 드릴 수 있죠. 그리고 교회 와서는요, 감사헌금을 드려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은혜에 내가 감사를 안다라는 겁니다. 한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만이 헌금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감사할 일이 정말로 차고 넘쳐서요, 하나님께 많이 많이 헌금하시면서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헌금의 유래예요. 헌금 순서를 예배 순서에 포함되게, 포함된 이 역사적인 배경을 추적해서 올라가 보면요, 하나님께 바치는 이 헌물의 뿌리가 어디서 나오냐면 바로 모세 율법에 지시된 각종 제물의 규정에서 우리는 발견해 볼 수가 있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오 대 제사를 명령을 하세요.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소제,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번제입니다. 그리고 이 제사는 그냥 이루어지지 않아요. 짐승이라든가 이 곡식, 새를 바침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드리는 제사의 목적은 무엇이었냐면 주로 속죄였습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 죄를 다 태워 주십시오. 그리고 나서 또 다른 목적이 무엇이었냐면 종종 감사와 헌신의 표식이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께 이렇게 드립니다. 하나님, 제 삶에 이렇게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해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구약시대의 제사가요, 신약시대로 넘어옵니다. 그러면서 바뀌게 돼요. 왜요? 구약시대의 이 제사의 가장 큰 목적은 뭐였냐면 속죄였다라니까요. 내 죄를 씻어주는 거예요. 근데 신약시대로 넘어오면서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죄를 씻기 위한 제사는 필요하지 않아요. 하지만 두 번째 의미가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감사와 헌신의 그 의미, 그거를 표현하는 것은 여전히 유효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시대에 넘어와서도 예배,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간이 들어 있었다라는 거죠, 순서가. 그것이 바로 이 헌금 시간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 세기 기록에 의하면 성도들이 떡과 포도주, 올리브 기름이라든가 과일이라든가 이 양초, 초 같은 것들을 교회에서 필요한 물품들을 이렇게 봉헌을 했고요. 이때 당시에도 돈으로도 헌금을 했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그 후 십 세기에 들어와서 공물을 바치는 관습이 중단이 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헌금만을 헌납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이것이 바로 헌금의 유래다라고 인정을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헌금의 목적이에요. 왜 헌금을 하냐? 간단해요. 기독교인의 삶의 목적이 무언지 아십니까? 성도들의 삶의 목적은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사랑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웃 사랑이에요. 우리가 헌금을 하는 목적도 마찬가지예요. 위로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표현입니다. 그리고 아래로는요, 이웃을 사랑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예요. 우리는 이를 지상 대계명, 반드시 지켜야 할 계명이다라고 말을 해요. 우리 한번 마태복음 이십이 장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사실 하나님은 영이세요. 그리고 스스로 모든 것을 다 충족시킬 수 있는 분이에요. 이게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 하나님한테는 필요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전 지구, 전 세계에서 수많은 교회에서 교회 헌금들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헌금들이 하나님께 바쳐져요. 그 헌금이 필요하냐라고요. 하나님한테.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헌금을 하냐라는 거예요. 시편 오십 편 아삽의 시예요. 시편 오십 편 말씀이요. 이 아삽의 시가요, 이를 구체적으로 말씀을 합니다. 우리 시편 오십 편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집에서 숫소나 내 우리에서 숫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산림의 짐승들과 뭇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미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이미로다. 아멘. 아삽은 세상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니들 마음에 없는 그 재물은 하나님이 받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게 하나님이 정말로 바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드리는 헌금, 이 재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바라는 것은요, 너희들이 감사하는 마음이에요. 우리들이 감사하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그렇게 우리가 드리는 이 헌금의 일 차 목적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헌금을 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헌금을 드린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헌금의 목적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이 목적이 분명한데요. 유튜브를 보게 되면요, 이런 유튜브들도, 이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지금은 헌금을 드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십일조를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성도들을 미혹을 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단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말도 조심하고 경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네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헌금의 방법입니다. 헌금의 방법에 대해서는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십육 장의 말씀은 무엇이냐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요, 지금 기근과 이 핍박으로 정말로 힘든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금, 헌금을 할 것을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말하는 헌금의 방법은요, 네 가지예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방법이, 헌금은 주일마다 정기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본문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아멘. 여기에서 말하는 매주 첫날이 무엇이냐면요, 바로 현재의 주일을 말을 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이 초대교회는요, 자연스럽게 안식일, 토요일날 드렸던 예배를 주님이 부활하신 날, 그거를 기념하는 첫날, 한 주간의 첫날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주일은 무슨 날인지요? 우리가 드리는 주일은 무슨 의미가 있느냐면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첫 번째 날을 기념하며 예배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말을 해요. 그때 그 날에 모여 예배할 때 성도들은 헌금을 하라라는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무엇이냐면요, 헌금은요, 성도 각자 수입에 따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이 또 그렇게 말을 해요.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라고 말을 해요. 성도들의 직업과 수입은요, 다 달라요. 그렇기에 사도 바울은 각각 다른 형편이지만 각자의 형편에 따라서 헌금하라라고 말씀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요, 성도 가운데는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죠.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고 수입이 괜찮으신 분들은 괜찮아요. 그런데 직업이 좋지 못하거나 수입이 별로 없어 형편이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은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헌금하라는 말이 쉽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성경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는요, 수입이 없다라고 헌금하지 말아라 한 구절이 없습니다. 오히려 어렵고 정말로 힘든 처지이지만요, 그 상황 가운데서도 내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헌금하신 일을 칭찬하는 말씀은 있어요. 대표적인 말씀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누가복음 이십일 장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에서요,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헌금하는 것을 보세요. 부자는 어떻게 헌금했을까요? 보란 듯이, 보란 듯이 헌금을 꺼냈을 겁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헌금을 넣었을 거예요. 가난한 과부는요, 두 렙돈의 헌금을 정말로 조심히 꺼내서 넣었을 거라는 겁니다. 두 렙돈은 당시 하루 품삯의 백이십팔분의 일이래요. 모르겠습니다. 요즘 환산하면 한 천 원 정도 된다라고 해요. 한 렙돈이 한 오백 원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요, 과부에게 야, 너 삶이 어려우니까 헌금하지 마. 네 마음만 받을게 하지 않았어요. 헌금하지 마. 야, 네 마음만 받을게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정말로 작은 액수의 헌금도 귀하게 여기셨고요, 가장 많은 헌금을 했다라고 칭찬을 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늘 헌금할 때 조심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내가 헌금 많이 했다라고, 내가 이번 주에 헌금 많이 했다라고 으스댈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으스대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반대로요, 내가 정말로 적은 금액으로 하나님께 헌금했다라고 이 헌금을 부끄럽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이 주신 분량대로 기쁜 마음으로 감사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헌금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요체프 단 하우저라는 화가가 있어요. 이 과부의 헌금을 그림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바로 이 그림이에요. 그림을 잘 보면요, 좌측편에 한 귀부인이요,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헌금을 드리죠. 근데 자세가 어떻습니까? 아주 거만해요. 쫙 펴고요, 허리를 쫙 펴고요, 딱 듭니다. 그 앞에 누가 있어요? 망토를 입고 헌금함을 들고 있는 사제가 보입니다. 사제는요, 그 헌금을 받기 위해서 아주 공손하게 굽신거리고 있음을 보게 되죠. 그런데 우측 귀퉁이를 보게 되면요, 세 사람이 보여요. 가난한 과부와 그의 아들이 시각장애인 거린에게 돈을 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화가가요, 의도적으로요, 귀부인과 이 과부를 대조하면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성도님들의 헌금하는 자세는 어느 쪽에 더 가까우십니까?
세 번째 헌금하는 방법은 무엇이냐면요, 헌금은 즉흥적으로 하지 말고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이 또 그걸 가르쳐줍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배하려고 와서요, 예배실 입구에서요, 주머니에 잡히는 대로 즉흥적으로 헌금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중에 이번 주일에 드릴 헌금을 잘 준비해서 드리라는 겁니다. 정말로 이 부분은요, 믿음의 선배들, 우리, 우리나라 믿음의 선배들이 잘 준비했어요. 제가 늘 말씀드렸었잖아요. 저희 외할머니랑 저는 컸는데 꼭 할머니가 박스를 주어요. 박스를 주어서 그걸 고물상에 넘겨서 이렇게 하셨어요. 그게 고등학교 때는 참 창피했었는데 고물상 차가 와서 실어 갑니다. 그러면은 그 일 톤 그 용달차에 다 들어가는데요. 막 오천 원 줄 때 있고 육천 원 줄 때 있고요. 막 그래요. 그러면 고물상 아저씨들이 막 헌금 주잖아요. 천 원, 천 원짜리를 막 주잖아요. 그러면 할머니가요, 거기서 가장 빳빳한 천 원짜리를 뺍니다. 그리고 옛날에 이렇게 찬송가, 악보 없고 일본식일 거예요. 한글로만 돼가지고 이렇게 막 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그 찬송가에 딱 꽂아놔요. 그리고 그게 이번 주에 드릴 하나, 하나님께 드릴 헌금이었어요. 돈이 없으면요, 구깃구깃한 빳빳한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하냐면 군용 모프에다가 해가지고 다림지로 이렇게 딱 돈을 핍니다. 그러고 나서 이거를 헌금 찬송가에 딱 꽂아놓고 그냥 드리지도 않아요. 봉투가 있으면 봉투에 넣어서 드렸고요. 봉투가 없으면요, 에이포 용지에다가 돈을 이렇게 싸가지고 해가지고 드렸었어요. 우리 할, 저희 할머니만 그런 게 아니라요. 그때 그 당시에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그랬어요. 조상들이, 선배들이. 새 돈이라든가 깨끗한 돈이 생기면요, 이 돈은 헌금할 때 드려야겠, 사용해야겠다라고 한쪽에 모아뒀습니다. 그리고 깨끗한 돈이 없으면요, 새 돈, 헌돈이 새 돈이 될 때까지요, 다리미질로 해서 헌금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네 번째 방법은 무엇입니까? 헌금 관리는요, 인정받는 성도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아멘. 이게 무슨 말이에요? 고린도 교회가 준비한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할 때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인정받는 사람, 그 성도에게 맡기겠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 사도란 자리, 이 목회자라는 자리는요, 작은 것 하나도 성도들의 입방아에 오르는 자리입니다.
그렇게 만에 하나 헌금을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로 가지고 갔게 됐을 때 이런저런 구설수에 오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성도 중에 인정받는 사람에게 이 헌금을 맡기겠다라는 거예요. 이는 지금도 유효합니다. 교회의 헌금 관리는요, 목회자나 목회자의 가족이 절대로 하면 안 돼요. 교회가 재정적으로 자립을 하게 됐을 때는요, 교회의 헌금은 무조건 성도에게 넘겨야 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요, 무조건 말이 나오더라고요. 바울이 지금 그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이 헌금의 사용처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드리는 헌금은 어디에 사용돼야 될까? 답은 간단하죠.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보았듯이 헌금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에요. 그러면 헌금의 사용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사용하는데 이웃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이웃을 사랑하는데 쓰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할 때 사용하면 됩니다. 선교하고 구제할 때 쓰면 돼요. 성도들을 교육할 때 쓰면 되고요. 교인들을 돌볼 때 쓰면 됩니다. 교역자들의 사례비에도 쓰면 되고요. 복지에 쓰면 돼요. 교회를 운영하는 데 사용하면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함축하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여기에 사용한다라고 할 수 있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clears throat> 오늘은 이 헌금에 대해서 이 정도로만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헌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교할 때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헌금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았는데요. 마지막 이 헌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의를 내리면 헌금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주님께 드리는 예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헌금이라는 것은요, 나 자신을 산 제물로 드리겠다라는 다짐의 구체적인 행위라는 거예요. 이렇게 헌금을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잘 보면, 기독교의 역사를 잘 보면요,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은 정말로 자발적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헌금을 했고요. 그 헌금으로 인해서요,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까지 이렇게 확장되어 왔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정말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요, 정말로 바른 헌금 생활하셔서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배 순서 하나하나 의미를 생각하면서 오늘은 감사의 표현인 이 헌금에 대해 말씀을 전했습니다. 아버지, 성도를 힘들게 하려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 중에 드리는 이 헌금이 얼마나 귀한 줄 알고 바른 헌금 생활을